여러분, 그 멜론플레이에 다이너마이트가 없어요. 폭탄류에 가보면 수류탄, 시한폭탄, 뭐 섬광탄, 씨포, 지뢰, 이건 잘 모르겠고, 얘 화염병, 핵폭탄, 그리고 또 핵폭탄 투. 그리고 여기는 트랩이에요. 트랩. 어, 트랩은 말대로 트랩이에요. 죽게 되는 트랩. <clears throat> 그래가지고 오늘은 이 수류탄으로 다이너마이트를 만들어 볼게요. 그럼 let's go! 음, <clears throat> 일단 폭탄에서 요거 요거를 꺼내고 요거 요거를 꺼내줍니다. 또 요거 플러스. <clears throat> 자, 그리고 얘 요 녀석의 길이를 늘려주고 낮춰줍니다. 음. 그 잠시 참고 하나 알려드릴 텐데, 제가 마라탕 먹고, 먹고 와가지고 조금 매운 상태예요. 아, 그래도 마라탕은 맛있어. 아, 어, 잠깐만, 요렇게 되면 안 될 텐데. 음. 어? 요 녀석을 관통 못. 어... <clears throat> 여기에다가 역을 넣어줍니다. 이거 말고 다른 걸로 할게요. 어... 요거. 음... 음...
음, 어, 음, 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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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그럼 얘는, 아니, 얘는 왜 되는데? 일단 다이너마이트를, 어? 음, 우리 함께 복사합시다! 아니, 이걸로 복사 말고. 음.